자, 그리고 또, 어, 치, <laughs> 친일파 현충원에서 이장시킬 수 있나요? 재산도 몰수시킬 수 있나요? 좀 볼게요. 친일파들을 현충원에서 이장을 시킬 수 있나? 음, 볼게요. 친일파들 현충원에서 이장 시킬 수 있나요? 이거 이렇게 하자는 움직임이 있어요? 이거 쉽지 않은데? 이거 누가 총대를 메고 움직이셔야 되는데요. 지금으로서는 그런 움직임 보이지 않아요. 예, 지금으로서는 안 보인다. 또 여기에는요, 이장시킬 수 있나에 요, 요 Lovers 이렇게 나오면은 요거는 몰아내기 쉬운 거 아니에요. 요 사람들하고 관련된, 어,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보호하는 거예요. 보호한다. 파묘 못하게. 음. 좀 쉽지 않습니다, 이거는. 그래서 다음에 어떤, 에, 또 누가 이런 거 추진하려고 한다 이랬을 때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아예 뭐 그런 게 뜨지를 않아. 뭐 할 수 있겠다 뭐 이런 게. 자, 친일파들의 <laughs> 재산을 회수할 수 있나? 저는 이것도 어려울 것 같은데, 그 친일파 자손들이 엄청 잘 먹고 요직에 있고 이렇잖아요. 재산을 회수할 수 있나? 회수할 수 있나? 아니, 전두환 재산도 회수를 지금 못하고 있는데 친일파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회수할 수 있나? 회수할 수 있나요? 회수할 수 있나요? 에이, 이것도 어렵다고 봐요. 음, 어렵다고 봅니다. 일단, 음, 쉽지가 않아요. 쉽지가. 예. 자, 방해자로 스타인데요. 이거 오래오래, 어, 가져가야 될 일일 것 같고요. 거기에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해요. 꾸준한 노력이. 근데 이거를 어떤 추진하는 데 있어서도 문제가 많아. 문제가. 추진하는 쪽이 열세야. 법리적으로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겠죠. 예. 이거 좀 어렵습니다. 요게 그게 맞는데, 요것도 이 집 요 재산도 그게 맞는데 정도는 알게는 될 건데요. 예. 글쎄, 좀 쉬워 보이는 모습은 아닙니다. 이것도 지금의 단계에서는 언제 추진되겠다? 뭐 이렇게 보여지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아마 전체를 다 하는, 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. 음, 누구의 재산을 회수할 수 있을까요? 뭐 이런 식으로 리딩을 꼭 집어서 해야지 얘기가 나올 것 같고요. 그거는 그런 뉴스가 나왔을 때 다시 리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그냥 우리의 막연한 질문이어서 어, 카드가 좀 어렵게 보여집니다.